우리 한일전 축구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하게 됐죠. 네, 어저께는 우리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우리 성도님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교제를 하는데 너나 할 것 없이 입에 침을 튀기면서 열변을 하면서 나라 사랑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참 우리 민족이 가난하고 참 열방에 억눌렸던, 특별히 일제의 삼십육 년 동안을 통치를 받던 나라였지만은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자랑거리는 무엇입니까? 세계에서 유례를 볼 수 없는 새벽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 민족의 해방을 주신 줄 믿습니다. 또 이제 우리 민족이 남과 북으로 갈라져 있는데 오늘 이름이 평화통일주일입니다. 이제 우리 민족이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평화와 통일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 더 큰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민족이 내년에 되면요, 국민소득이 이만 삼천 달러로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삼 년 후에는 삼만 달러가 넘는, 벌써 선진국 수준에 들어섰는데 아마 세계에서도 가장 잘 사는 나라 중에 한 나라가 되지 않겠는가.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고 애국가와 같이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은혜인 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바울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기도의 근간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할 것인가. 오늘 십칠 절 보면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오늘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연애를 못 해봐서 중매 결혼을 했어요. 중매 결혼하니까, 중매 결혼하니까 제 아내 될 사람의 신상을 중매쟁이가 알려줄 거 아닙니까? 뭐 키는 얼마 되고, 뭐 학교는 어디 나오고, 또 뭐 집안은 어떻고, 또 예수는 잘 믿는지, 뭐 여러 가지 객관적인 자료를 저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두 사람이 만나게 되고 이제 결혼 생활이 이십팔 년이 됐습니다만 어때요?
우리가 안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객관적인 자료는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뭐 어쩌다 저쩌다. 그거 아는 게 아니에요. 그냥 데이터에 불과한 것이지 아는 게 아닙니다. 오늘 부부가 오랫동안 살아오는 가운데 더욱더 알게 되고 오늘 부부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식적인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늘 하나님을 더욱더욱 알아지는 거예요. 믿음 생활의 진수가 무엇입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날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존재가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될 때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관계로 들어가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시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에요. 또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체험적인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이렇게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고 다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의 바탕 속에서 말씀을 들어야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 들으면 뭐예요? 성령이 내 안에 없이 그냥, 그냥 뭐 강의 듣듯이 그냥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는 것도 마찬가지죠. 오늘 성경을 보는데 그냥 우리가 지식적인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다윗의 아들은 솔로몬이다. 그거 뭐 알면 어떻고 모르면 어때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 때에 오늘 우리의 믿음이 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이러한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인생이 쉬워지죠. 하나님을 알면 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의 관계가 좋다는 게 뭐예요? 이제 나이가 들면 뭐 힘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래도 너무 서로가 잘하니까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서로 의지하는 거예요. 이건 쉬운 거예요. 눈빛만 봐도 벌써 다 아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쉬운 것입니다. 고민할 게 없어요. 오늘 하나님을 아니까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액션을 취해야 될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기 때문에 인생이 너무나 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머리를 가지고 이성을 가지고 판단할 때가 많이 있어요. 롯이 그랬죠. 아브라함과 같이 동거할 수가 없어요. 이제 가축이 너무 많아졌으니까. 그러니까 그가 생각한 건 뭡니까? 물이 풍부하고 목초지가 많은 것, 요단의 동편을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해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 땅이 소돔과 고모라로 멸망을 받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알 때, 오늘 하나님을 깊이 알 수 있도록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오늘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믿음 주세요. 기도, 이렇게 기도를 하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오늘 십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르심이란 말은 콜링이란 말이에요. 콜링. 예, 오늘 우리는 콜링을 받았죠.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콜해 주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오늘 구원받은 자들이 각자 사역에 대한 부르심을 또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역은 목회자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가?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직업과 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부르심의 소망을 가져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직업 하면은 우리가 먹고 사는 일, 생계를 위한 것으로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건 일 단계죠. 그 이 단계로 지나가면 무엇이 됩니까? 내 직업을 통해서 생계를 얻을 뿐만 아니라 이웃을 위한 봉사와 유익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삼 단계는 믿음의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내 직업을 통해서, 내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야 되겠다. 이것이 바로 부르심의 목적이에요. 오늘 그 부르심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목회자만 하는 것으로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때로는 은혜 받았다 그러면, 아이 목사님 나 은혜 받았는데 신학교 갈래요. 그럼 하나님께 <laughs> 소명을 받아야 신학교를 가는 거지. 뭐 은혜 받았다고 신학교 가면 돼요?
은혜만 받아갖고 신학교 가면요, 너무나 괴로워요. 목회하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콜링이 있어야 돼요. 오늘 목회자도 하나님의 콜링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학교 가는 것만이 콜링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성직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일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선생님으로, 엔지니어는 엔지니어로, 농부는 농부로, 노동자는 노동자로 각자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인가, 오늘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부르심은 우리 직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가정을 통해서도 부르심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배우자와 결혼을 했는데 배우자가 신앙이 깜깜한 사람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깜깜한 신앙의 소유자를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의 소망을 가져야 되잖아요. 복음 전도의 소망을 가져야 되잖아요. 또 우리가 우리 집안에, 나의 집안에 복음에 깜깜한 분들이 있고, 또 내 아내나 내 남편의 집안에 복음에 대해서 전혀 깜깜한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르심을 받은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족들에 대한 부르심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는데 내가 섬기고 있는 부서를 위해서, 내가 속한 소그룹의 그, 어, 사람들을 위해서, 또 내게 붙여주신 성도님들을 위해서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내가 두고 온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우리가 잘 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부르심의 소망을 가져야 되고요. 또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 땅을 위해서도 우리가 부르심의 소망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전쟁과 기근과 혼란 가운데 또 사회의 정의가 세워지지 않은 그런 곳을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예요. 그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라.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위해서 기도해라. 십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업이란 말은 뭐 쉽게 얘기해서 하늘나라이고 천국이에요. 기업이라는 것은 천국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은 나그네가 잠시 건너가는 다리와 같다고 늘 제가 얘기를 합니다. 다리 건너가면 끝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요단강 다리 건너가면 저 세상 천국을 우리가 맞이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요, 우리 인생이 손바닥만 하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뭐 굉장히 넓은 것 같이 생각하지만은 손오공 얘기도 그런 얘기했지만은 손오공이 다 자기 손바닥 안에 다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우리 인생이 대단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면 요 손바닥 한 뼘도 되지 않는 인생, 여기서 우리가 요 영역에서 살아가는데 뭐 대단한 것 같이 이렇게, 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중요하지만은 우리의 천국을 소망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세상 것은 어떻게 됩니까? 풀이 마르고 안개가 걷히고 꽃이 피었지만은 잠시 있다가 떨어지는 영광이 세상의 영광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은 세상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세상에서도 열심히 살지만은 그것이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아니에요. 잠깐 있어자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은 영원을 소망하면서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어렵고 힘들지만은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힘있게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말씀하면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런 권면을 해요. 십구 절에 보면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오늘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믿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요, 부잣집 아이가 있고 가난한 집 아이가 있어요. 둘 다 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차가 필요해요. 그래서 부잣집 아이는 아빠 나 차 하나 필요해요. 차 하나 사주세요. 근데 아빠가 안 사줘. 근데 그 아이 마음은 어떨까요? 아빠가 돈이 있으니까 사줄 거를 믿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아빠 나 차 사줘요, 차 사줘요. 그러다 보면 네 번, 다섯 번 얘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빠가 사주겠어요, 안 사주겠어요? 사줘요. 그런데 경제력이 되지 않는 아빠가 있는데 그 아빠에게 아빠 나 차가 좀 필요한데요. 근데 아무 대답이 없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얘기해도 아무 대답이 없어. 그 아이가 어떻게 생각할 겁니까? 아, 아빠가 경제력이 안 되니까 나에게 차를 사주지 못하는구나. 그리고 이제 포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것을 주실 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끈질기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기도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 절 이하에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고 섭리하실 수 있도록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모든 만물을 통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하여서 예수님께 모든 충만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빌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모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시리라. 요 믿음 갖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힘든 세상을 살아갈 때 다른 이로서는 이루지 못할 일들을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기도하지 않으면, 능력을 믿지 않으면요, 당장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가 피곤해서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속상하고 힘들어서 기도를 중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능력의 기도는 능치 못하심을 믿고 끝까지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능력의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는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기독교 크리스찬 작가가 있죠. 그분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굉장히 얄팍한 책이죠. 이 스크루, 아, 스크루테이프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이 악마의 이름에 그 책에 나오는 악마의 두목입니다. 근데 그 똘마니 윔우드라고 하는 그 악마의 똘마니가 나와요. 그런데 이제 그 똘마니에게 하는 말이에요. 너 예수 믿는 청년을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그런데 그 기도를 바꾸는 것으로 네가 그 공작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청년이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너 그 기도 자체를 막는 것은 어려워. 그 기도는 하게 하는데 그 기도가 영적인 기도가 되도록 그렇게 기도를 바꿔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여러분, 영적인 기도를 하라 그러니까 아유, 더 대단한 기도를 이렇게 부탁하는데 어떻게 마귀가 그런 기도를 부탁하라. 그게 아니에요. 이 어머니가 아파요. 생활비가 없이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너 세속적인 거야. 아프고 돈이 없고 이러는 거, 그런 기도는 세속적인 기도 하지 말고 영적인 기도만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그냥 영적으로 성장을 해서 그냥 뭐 예수님과 같이 되는 그런 기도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듯한 기도 같죠? 그게 사탄이 여러분에게 속삭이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과 육이 함께 되어 있어요. 예, 우리가 어머님이 아프시면은 병원에 데리고 가야지. 배가 고프면은 라면이라도 들고 가서 어, 잡수시도록 해야지. 그건 세속적인 거니까 그거 관계하지 말어. 어머니가 죽든지 아프든지 뭐 그 천국 갈 건데 뭐. 그냥 영적인 것만 해, 영적인 거. 어머님이 그냥 예수님 같이 되도록. 그렇게 코치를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의 제목을 바꾸라는 겁니다. 이게 사단의 속삭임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그렇습니다. 기도한다고 한답시고 옛날에 그런 분들 많았죠. 집안일은 다 내팽겨치고 기도원에 올라가서 여기가 좋사오니 애가 뭐 오줌을 싸든 똥을 바르든 뭐 아무 관계없어. 그냥 흔한 영적인 일을 하니까 애가 뭐 밥을 먹든 뭐, 뭐 영적인 일을 하는데 뭐 그걸로 만족해야지. 그러지 말라는 얘기예요. 육적인 일이 중요해요. 영적인 것도 중요하고 육적인 것도 중요합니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들 그럴듯하죠? 나는 영적인 것만, 신령한 것만 사모해. 난 예배 드리는 일만 사모하고 나는 기도하는 일만 사모해. 뭐, 뭐 하려고 그 주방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그래? 그 육적인 거를 뭐 하려고 하노? 은혜 다 쏟아버리지. 교회 봉사도 안 해. 뭐 청소도 안 하고 뭐 남들이 협력. 난 그거 아니야. 교회 오면 난 영적인 것만 이래. 그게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함께 이루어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의 부목사로 있을 때 그 어느 집사님이, 이분은 뭐 건장해요. 얼마든지 나가서 힘있게 뭐 일할 수 있는 분인데 이 양반은 영적인 것만 빠졌어. 새벽 기도는 일 년 열두 달 다 안 빠져요. 금식 기도에 다 안 빠져요. 뭐 예배란 예배, 뭐 어쨌든 교회 행사는 다 하는데 세상 일은 죽으라고 안 해. 그러니 가족들이고 말이 아니죠. 말이 아니죠. 이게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가야 돼요. 영적인 거, 육적인 거. 그러니까 오늘 사탄의 꼬임수가 그거예요. 너 일하지 말고 그냥 교회. 그까짓 거 뭐 아프면 어떻고 뭐, 뭐 굶어 죽으면 어때? 그냥 교회, 교회, 교회. 영적인 것만. 그렇게 코치를 하라는 거예요. 스크루테이프라고는 악마의 그, 아, 두목놈이 말이요. 오늘 여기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주신 일은 하셔야 돼요. 우리가 육체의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셔야 되고요. 영적인 기도에도 더 힘쓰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 우리 민족이 얼마나 참 피폐했습니까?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언더우드 목사님이 우리나라 땅을 처음 밟았을 때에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신 기도의 내용일 줄 압니다. 우리 언더우드 목사님이 한 기도가 있습니다. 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고 있는 이 땅에 저희들을 옮겨와 앉히셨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들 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그것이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황무지 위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저희들이 우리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깨닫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예, 우리나라가 나무 한 그루 없고 말이에요. 너무나 황량한 땅이었던 것 같아요. 미국 분이 와보니까. 그런데 어땠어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때에 오늘 백여 년이 지나는 동안에 얼마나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주보에도 목회 서신에도 이렇게 써놨어요. 제가 일 등 된 것이 너무나 많아요. 그 중에서도 그냥 일부 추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아이티 산업, 핸드폰, 엠피쓰리, 조선, 애니메이션 산업, 뭐 여러 가지 일 등을 하고 있는 것이 너무 많아요. 정말 하나님의 축복받은 나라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일본 독도는 우리 땅, 우리 저, 저, 우리 이명박 대통령이 잘 얘기를 했더구만요. 뭐 우리 땅인데 뭘 그 굳이 그런 얘기를 하노? 우리 땅인데 뭘 우리 땅이라고 이제 선전을 해. 또 뭐 굳이 뭘 그걸 또 사진까지 찍어. 우리 건데 뭘. 예, 아주 얼마나 멋있어요. 그런데요, 저는 일본이 참 가여워요. 지금 우상단지를 이백만 개가 넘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요, 쓰나미로 이제 고통당할 거예요. 그 섬이 물에 점점 침전될 것입니다. 우리는 일본을 타도 일본 할 게 아니라 이제 일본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될 때입니다. 네, 우리 일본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우리 함께 아시아의 번영을 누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왜 자꾸만 일본을 타도하자고 그래요? 네, 우리 그러지 맙시다. 우리 그 나라는 지금 망해가고 있는 나라입니다. 영적으로 볼 때, 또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볼 때 하나님 섬기지 않는 나라는 망하게 돼 있어요. 망하는 나라에게 왜 자꾸만 저주를 합니까? 우리 축복하십시다. 그래서 일본 땅도 정말 복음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같이 복음의 영광을 누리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가 바뀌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방을 주셨습니다. 우리 기도의 이 내용이 좀 바뀌어야 되겠어요. 우리 하나님 알도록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알면 뭐가 걱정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는데 그 내 남편이 능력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요? 우리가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우리가 깊은 관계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염려와 걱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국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들어주세요. 예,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다 들어주십니다. 왜? 능력의 하나님이시니까. 기도 중단하지 마세요. 끊임없이 기도하셔서요. 여러분의 육신의 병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도 물질도 어느 정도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잘못돼서 하나님 안 들어주시지. 예, 부르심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고 또 부르심의 소망을 더욱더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능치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가진 능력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